안녕하세요, 오닉스코리아입니다. 어, 오늘은 피피에프에 대해서 좀 몇, 몇 가지 말씀드릴 게 있어서, 지금, 지금 시공한 지 몇 년이 됐기 때문에 지금 제거하는 거는 되게 어렵게 제거를 했는데, 제거하고 나니까 문제가 뭐냐면 도어 컵 쪽에 지금 저쪽에 반대쪽에 아직 안 닦은 거 보여드릴게요. 자, 이런 모양으로 도어 컵이 붙어 있었는데 지금 필름을 제거를 한 상태인데 옆에 본드가 나오면서 오염물들이 붙어 있는 상태고요. 본드도 엄청 많이 남아 있었고 피피에프가 다 갈라져 가지고 제거할 때도 지금 오전 열한 시부터 지금 제거를 하고 있는데 아직도 생활보호 피피에프 오 종을 제거를 하지 못했어요. 그래서, 어, 피피에프 시공은 필름이 정말 중요하기 때문에 차주님들은 차에 시공하는데 제일 중요한 포인트를 가격으로 따지실 건데, 실제로는 가격보다도 더 중요한 게 이런, 이런 내구성. 이게 지금 시공을 다시 하는 이유가 있겠죠. 변하거나 뭐 갈라지거나 본드가 막 흘러나오거나 이래서 다시 하는데, 처음에 할 때 제대로 된 필름으로 하면 돈을 더 적게 들이는 방법이겠죠. 지금 제가 뭘 말씀드리려고 한 거냐면, 아까 그 오염된 모양대로 지금 시공하고 나서 다 제거하고 닦았는데, 여기에 이렇게 미세하게 보면 칼 자국이 보이죠? 이렇게. 이게 뭐냐면 필름을 크게 붙여요. 크게 붙여놓고 여기 모양대로 그냥 칼로 그냥 세게 긁어가지고 <laughs> 떼버리는 거예요. 남은 부분을. 그렇게 시공하는 거는 진짜 반커팅이라고 하는데 어디가 반커팅이에요? 지금 도장면 다 칼로 다 찍었는데 그냥 도장면 대고 쭉 자른 거예요. 이렇게 시공하는 데가 있어요. 와, 진짜 열받네. 아래 위 다 지금 칼자국 다 나와 있고요. 이렇게 시공하는 데도 있기 때문에 이렇게 시공하면 저도 저렴하게 할 수 있죠. 근데 가격이 중요한 게 아니라 그 컴퓨터 데이터대로 아우디 에이식스면 에이식스 모양 맞게 이렇게 데이터가 있거든요. 그 데이터대로 시공하는지, 그 다음에 황변에 대해서 보증을 몇 년 동안 해주는지, 그거를 결정을, 그런 거를 조건을 보고 결정을 하셔야지, 이렇게 재시공하고 제거하는 비용도 많이 나오고요. 칼빵도 있었던 거 모르는 거죠. 제거하기 전까지는. 제거하기 전까지는 깔끔하게 잘 붙였다 이렇게 생각했는데 제거를 해보니까 끝단 쪽에 지금 칼질이 다 돼 있어요. 칼자국 보이시죠? 그래서 자동차 시공은 내 차처럼 아껴서 시공해 줄 수 있는 업체를 찾는 것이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. 자, 이상 오닉스코리아 천안점이었고요. 다음번에 다른 시공 또 알려드릴 거 있을 때 영상을 틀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